네, 안녕하세요. 두꺼비갱 하정훈입니다. 오늘은 퇴근하고 오랜만에 운동을 집에서 맨몸 운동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제가 군대에서 군복무하던 시절에 손목을 조금 다쳐가지고 좀 안 아프다가 요즘에 좀 손목에 통증이 좀 많이 심해져서 그냥 웨이트는 안 하고 집에서 맨몸 운동 살짝살짝, 그것도 근데 요즘에 일이 바빠서 많이 못하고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제 푸시업을 했고, 저는 이제 운동 루틴을 짤 때 이제 미는 근육 하나, 그리고 당기는 근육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슈퍼세트로 묶는 걸 좋아하는데 바로 덤벨 컬로 해볼게요. 네, 덤벨 컬을 진행을 해봤고 덤벨의 무게는 칠 킬로그램이에요. 칠 킬로그램. 칠 킬로그램로 쭉 가는 이유가 무게가 저거밖에 없어요. 그래도 나름 자극은 괜찮다는 거죠. 예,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네. 아, 요즘에는 운동을 제대로 못하고 일이 바쁘다 보니까 이제 퇴근하고 저녁 먹고 씻고 자고 거의 이제 그런 편인데, 이렇게 시간이 날 때는 틈틈이 운동을 해요. 운동을 하는데 예전만치 열심히 했을 때 그러한 자극이나 뭐 패기 이런 거는 저한테 지금은 없는 것 같아서 이것저것 좀 고민이 많은 요즘이에요. 네. 그리고 한 칠월 초쯤 해서 태권도를 다시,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 선수를 했었는데 태권도를 다시 해볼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바로 푸시업 들어가 볼게요.
제가 앞으로 이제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직장인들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십 분 운동 이런 식으로 이제 컨셉을 잡아서 이제 운동을 하는 콘텐츠들을 많이 해볼 생각이에요. 저희 집이 저도 특전사에 나왔고 결국 그, 어, 아버지께서도 이제 특전사 간부 출신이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 집에 운동기구들이 굉장히 많아요. 집에 러닝머신 있고 덤벨, 바벨, 아, 바벨이라고 보기 좀 어려운데 미니 바벨이 있고 그리고 딥스 바 있고 그 다음에 턱걸이 바 있고 문틀에 거는 문틀 철봉 있고 그리고 캐틀벨도 있고 사이클도 있어요. 집에 엄청나게 그런 운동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조금 이제 사용을 하고 음, 좀 그런 식으로 이것저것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좀 많이 모색을 해서 해보는 걸로, 예, 그렇게 진행을 할까 하고요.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